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한국항공우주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수 보시겠습니다. 예, 한국항공우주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기관 쪽에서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연기금 쪽에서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매도가 나오면 별로 안 좋은 거겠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개인 쪽에서 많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거래량도 증가했는데 오늘 보합을 보였다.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약간 개인 쪽에서 계속 수급이 들어오면 안 좋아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많이 올라왔고 요 구간이 이제 저항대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밀렸어요. 밀렸다. 그럼 얘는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요 저점을 이탈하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 구간이 쌍봉이잖아요. 그러면 쌍봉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대칭으로 밀릴 수 있고 하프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려온다. 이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일월 십육일 날이거든요. 상승 목표치보다 더 갔어요. 그럼 일단 지워버리고, 예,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마지막 추세선이 그냥 요렇게 완만한 추세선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도 현재 상태 여기가 여기 이탈하기 전까지 쌍바닥이잖아요. 여기를 넘어가야 돼요. 고점을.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여기를 넘어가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삼만 오천이백오십 원, 삼만 오천이백오십 원을 넘어가게 된다면 얘도 마찬가지잖아요. 여기서 요만큼 박스를 그렸으니까 요만큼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되 하프까지는 자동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올라갔고 눌렸고 여기를 다시 지지해 준다면 N자형이라는 게 생기겠죠. 그럼 요 전고점 언저리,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삼만 오천이백오십 원 저항, 그 다음에 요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잡고 싶은데 너무 가까워서 거리가 여기를 잡겠습니다. 그럼 삼만 육천, 삼만 육천 원 정도, 그 다음에 삼만 육천구백 원, 요 정도가 이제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넘어가는, 고점을 넘어가는 순간 얘는 물론 이쪽에서 가는 조그마한 N자형도 있겠지만 요 N자형으로 갈 확률이 많습니다. 넘어가면 분봉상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다만 뭐 한 백 원 정도. 그다음에 이제 밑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요 저점을 밀리게 되면 조그만 N자형이 얘예요. 하방으로 보게 되면 여기 삼만 삼천 한 백 원, 백오십 원. 그다음에 크게 밀리게 된다면 이렇게 밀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삼만 천, 뭐 삼만 이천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